열왕기하 13장 유다의 왕아하시아의 아들 요아스의 제23년 후에 예후의 아들 여호아스가 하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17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포식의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르바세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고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노하사 늘 아람 왕하샤엘의 손과 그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 넘기셨더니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함으로 여호 요호 아스가 여호와께 간구하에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이는 그들이 학대받음을 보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에 구원자를 이스라엘에게 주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아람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 전과 같이 자기 장막에 거하였으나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여로 보함 집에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안에서 따라 행하며 또 사마리아의 아세라 목상을 그냥 두었더라. 아람 왕이 여호아스의 백성을 멸절하여 다장 마당의 티끌 같이 되게 하고 마병 50명과 병거 10대와 보병 만명 외에는 여호아스에게 남겨 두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아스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그의 업적은 이스라엘 왕역대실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 아들 요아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 요아스의 제37년에 요아스의 아들 요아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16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느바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 행하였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유다 왕 아마샤와 싸운 그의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여로보함이 그 자리에 앉으니라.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스라엘의 왕 요하스가 그에게로 내려와 자기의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고와 마병이여 하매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활과 화살들을 가져오소서 하는지라. 활과 화살들을 그에게 가져오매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소서하매 그가 손으로 잡으니 엘리사가 자기 손을 왕의 손 위에 얻고 이르되 동쪽 창을 여서서하여곧 열매 엘리사가 이르되 쏘소서하는지라 곧 소매 엘리사가 이르되 이는 여와를 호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백에서 치리이다 하니라 또 이르되 화살들을 집으소서곧 집음에 엘리사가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하는지라 이에 세번 치고 그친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이르되 왕이 되어서 번을 칠 것이니이다 그리하였더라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다 하니라. 엘리사가 죽으니 그를 장사하였고 해가 바뀜에 모합 도적떼들이그 땅에 온지라 마침 사람을 장사하는 자들이 그 도적대를 보고 그의 시체를 엘리사의 묘실에 들이던짐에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곧 회생하여 일어섰더라 요아스 왕의 시대에 아람 왕 하사엘이 항상 이스라엘을 학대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돌보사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고 이때까지 자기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셨더라. 아람의 왕 하사엘이 죽고 그의 아들 베나다시 대신하여 왕이 되매 요아스의 아들 요아스가 하사엘의 아들 베나다의 손에서 상업을 다시 빼앗으니. 이 성읍들은 자기 붙인 요아스가 전쟁 중에 빼앗겼던 것이라, 요아스가 베나닷을 세번 쳐서 무찌려고 이스라엘 성읍들을 회복하였더라.